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으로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마음에 강같이 흐르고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리라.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이죠. 그 사랑 그 생명 내 마음에 강같이 흐르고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아멘. 오늘 빌립보서 요절 암송 가운데 빌립보서 전체 통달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1장 6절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laughs> 그랬네요. 우리 믿음 삶의 삶은 착한 삶의 시작이다. 악에서 선으로 옮기는 것이 우리 믿음 삶의 시작이고 최고 선인 예수 그리스도까지 나아가는 것이 또 믿음의 목표다. 너무 중요한 또 당연한 그 진리이죠. 그 다음에 8절에 사도 바울 그랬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laughs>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까지 닮은 상태까지 나갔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있죠. 그 사랑으로 사랑한다. 교회 지도자가 되면 이 정도 <laughs> 돼야 되지 않을까요? 9, 10, 11절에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모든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예수 그리스도 날까지 이르고 진실하여 허물 없이 예수 그리스도 날까지 이르기를 원한다. 내가 기도하노라. 사도 바울의 기도가 뭐예요? 너희 사랑을 모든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서 지극히 선한 경지에 나아가는 것이다. <laughs> 나가도록 기도한다. 할렐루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모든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러니까 자꾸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요. 지식과 총명, 지혜가 클수록 사랑을 그 최고의 사랑, 최고의 선, 지극히 선, 지선, 지고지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멘이죠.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모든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이죠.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진실하여 허물없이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기를 구하노라. 아멘이죠. 그 다음에 이제 1장 후반부. 하여튼 뭐 사람들이 여러 가지 동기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하여튼 사도 바울은 그랬네요. 18절에 사람들이 뭐 세상적인 야심을 위해서, 외적인 목적을 위해서 뭐 또는 참되게 무슨 방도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든지 내가 기뻐하고 기뻐한다. <laughs> 하여튼 뭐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면 무조건 기뻐하고 기뻐할 일이다. 조금 뭐 다르다고 해서 그걸 뭐 이렇게 기분 나빠할 건 아니다. 또 막 그 적대시할 것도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21절 죽는 것을 난 더 원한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있기를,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소망이 더 좋은데 내가 이 땅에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몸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것이 더 좋고 또 이 땅에 남아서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여 사는 것도 필요하고 그 두 사이에 끼었다. 그런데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것이 더 좋다. 이 정도의 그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2장 너무 좋은 말씀들.
우리 그 그리스도 안에서 그 성령의 그 임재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면 3절에 그랬네요. 무슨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 일을 돌아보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laughs> 이 5절부터 11절 정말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같이 되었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시고 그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주라 시인하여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이죠. 17, 18절, 2장 17, 18절. 너희 믿음의 발전을 위해서, 진보를 위해서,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내 몸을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나와 함께 기뻐하고 기뻐하자. <laughs> 정말 복음 일을 해서 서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소망이 넘쳐나는 것을 생각할 때, 아직 나도 한번 제물로 나 자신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제물 바쳤듯이 나도 한번 바치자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얼마나 기쁜 일이냐, 기뻐하고 기뻐하자 하면서 3장으로 넘어가서 3장에 중요한 말씀이 너무 많아요. 모든 것을 3절, 3장 3절, 내가 유익하던 모든 것을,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해롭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진리가 가장 고귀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 2절부터 그래야 되겠네요. 3장 7절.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길 뿐더러, 이전에 그 예수를 알기 전에 유익하게 생각하던 것들을 다 해로 여기게 됐다. 그거는 내 주 예수를 아는 진리가 가장 고귀하기 때문이다. 가장 고귀한 예수를 붙잡는데 방해가 되는 세상적으로 유익한 것들도 다 해로 여기게 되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모든 좋은 것들도 배설물처럼 <laughs> 생각하게 되었다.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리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12절부터 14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한 일, 오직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망후 전진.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바라보고 전진하노라. 아멘이죠. 3장 20절 21절도 너무 좋은 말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Our citizenship is in heaven. 거기서 구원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시킬 수 있는 그 능력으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아멘이죠. 4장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주 안에 서라. 얼마나 사도 바울이 복음사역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장성하는 것을 보고 기뻐했는지. 그럼 나의 사랑으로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주 안에 서자. 아멘이죠. 4장 4절부터 9절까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이 빌립보서의 변명이 희락의 복음, 기쁨의 복음인데요. 뭐 기뻐하고 기뻐한다. 주 안에 기뻐하자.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laughs> 관용을 베푸는 일이 인내하고 좀 억울할 수 있지만은 또 뭐 심적으로 부담, 괴로울 때가 있지만은 관용을 베푸는 사람에게 주님이 가까이 하신다. 아멘이죠. 절대 그 관용 대신에 뭔가 미워하는 마음, 잔인한 마음 품으면 절대 마이너스다. 원수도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 선대하고 저주하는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기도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너희가 얼마나 관대한 사람인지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 그렇게 관대한 사람이 되자. 그런 얘기죠. 그런 사람은 주님이 늘 함께하는 사람이다. <laughs> 주님이 늘 함께해야 또 그런 관대한 사람 삶을 살 수 있는 거 아닐까요?
6절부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뭔가 염려되는 일이 있다면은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와 간구가 필요한다. 아멘. 이제 그런 뜻이죠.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이죠. 뭐가 염려되는 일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늘의 평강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자. <laughs> 그러면은 염려되는 일이 다 전화위복이 될 것이다. 아멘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8절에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모든 일에 참되고 경건하고 무엇이든지 옳고 무엇이든지 정결 깨끗하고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고 칭찬받을 만하고 무슨 덕이 있든지 기림이 있든지 너희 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나를 본받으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이죠. 그리고 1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제 그 연보에 관해서 이제 빌립보 성도들에게 내가 궁핍하기 때문에 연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떠한 형편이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11절, 4장 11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뭐 풍족해도 좋고 만족하고 좀 부족해도 만족하고 그런 비결을 알았다. 내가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주님의 능력이 많으니까 풍족하다고 해서 만족하고 뭐 그 헬렐레 뭐 나태에 빠지지 않고 그 궁핍하다고 해서 뭐 그 찡그리고 <laughs> 그러지 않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금식하는 기회라 생각하고 금식한다. <laughs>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그런데 이제 빌립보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전체 사도 바울 서신 가운데 가장 사랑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그 역시 하여튼 사도 바울 사역 초기에 빌립보 성도들이 연보를 모아서 사도 바울에 보내서 사도 바울 사역을 도왔거든요. 그 얘기는 이제 15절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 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에 아무도 없었다. 너희가 나를 있을 것을 보내었다.
그러나 내가 구하는 것은 선물, 너희들의 선물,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열매가 번성하기를, 열매가 풍성하기를 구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더 풍부하다. 그 너희가 준 것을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받으니 받아 내가 풍족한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라. 아멘이죠. 우리의 연보가 정말로 뭐라겠어요? 향기로운 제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아멘이죠. 향기로운 제물이요 향제하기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한다. 아멘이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4장 19절, 우리 교회 요절 성경 전체 40절 요절 중에 하나인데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기를 원하노라. 아멘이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아, 우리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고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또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이러한 그 축복이 우리 모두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